안녕하세요. 포유법률사무소의 서경선 사무장입니다. 요즘 코인이나 비상장 주식 사기치는 사기꾼들 수법이 계속 진화하고 있죠. 도대체 이런 걸 왜 당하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놈들이 상당히 지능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또 그럴듯하게 접근해서 설명을 하기 때문에 이게 한번 걸려들면 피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딱 방어 기제를 가지고 있고 사기꾼들이 접근을 하게 되면 이제 경계를 딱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놈들이 우리들의 경계심과 방어 기제를 무력화시키면서 접근을 하는데 그 방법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주 그럴듯합니다. 오늘 사기꾼들이 사기칠 때 접근하는 수법, 패턴 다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런 전화 받으시면 바로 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최근 유행하는 코인 사기들에서 보면요. 자, 일단 처음에 어떻게 되냐면 최초 접근을 할 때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일단 상당 부분 알고 있습니다. 어딘가에서 광범위한 개인정보 유출이 있었기 때문일 텐데 이 사람들 뭐라 그러냐면 뭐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뭐 어느 어느 리딩 업체에서 리딩비 결제하면서 뭐 국민카드로 삼 개월 할부 결제하셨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디테일한 정보까지 알면서 접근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 원래 이용하던 업체에서 연락이 왔구나 하면서 한번 경계심을 딱 풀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로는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카톡이 오는데 카톡 프로필 사진이 막 가족 사진, 애기 사진 이런 걸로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아무래도 가족 사진을 걸어놓고 사기칠 것 같지는 않잖아요. 그런 심리를 딱 이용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 신분증을 제공해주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도 포토샵을 이용해서 조작된 가짜니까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기꾼들 세 번째 패턴 보면요. 코인이든 비상장 주식을 사고 나면 뭐 삼성증권입니다, 메리츠증권입니다 이러면서 증권사 직원 사칭을 해서 바람잡이들이 전화를 합니다. 뭐 주주 명부를 보고 전화드렸는데 현재 매수하신 코인이랑 뭐 비상장 주식이 굉장히 유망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매입을 하고 있다. 선생님이 한 주에 뭐 오천 원씩 육천 주 정도를 사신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가 기업이다 보니까 뭐 소량은 매수를 못하고 대주주 물량 중심으로 매입을 하기 때문에 일만 주만 딱 맞춰주시면 한 주에 뭐 만 오천 원 정도에 우리가 매수를 하겠다. 이런 식의 전화를 해요. 투자자 입장에서 추가로 조금만 더 입금을 하게 되면 당장 세 배의 확정 수익을 주겠다는 얘기니까, 물론 세 배가 딱 특정되는 건 아니지만요. 여기서 보통 추가 투자를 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꼭 추가 투자를 안 하시더라도 아, 매입하겠, 매입하겠다는 사람이 있다는 거 보니까 아, 이게 진짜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추가 매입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증권사 직원이라는 놈들은 전화를 받지를 않거나 전화를 받으면 아, 죄송한데 이미 매입 절차가 종료됐습니다. 다음 기회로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하곤 합니다. 그리고 사기꾼들이 써먹는 또 다른 패턴 뭐 있냐면, 최근에 이거 조금 많이 나타나는 것 같은데, 자, 나도 투자를 하고 싶은데 회사 내규 때문에 나는 지금 투자를 못하게 돼 있다. 그러니까 내가 코인을 지갑에 좀 더 넣어줄 테니까 이게 내 건데 요거를 나중에 코인을 매도할 때 내 것까지 매도를 한 다음에 그 돈을 꼭 나한테 좀 보내줘라. 이런 식의 얘기들을 해요. 자, 이러면 사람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얘랑 나랑은 한 배를 탔구나, 이런 동질감 내지는 내가 이놈의 약점이나 담보를 잡았구나 라는 안도감이 생기게 돼요. 그렇게 경계심을 딱 풀어버린 채 피해 규모를 점차 키워나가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최근 사기 사건들에서 사기꾼들이 써먹는 수법들에 대해 정리를 한번 쭉 해봤는데요. 뭐 지갑 분석이든 차트 분석, 뭐 법리적인 검토 이런 것들은 물론 전문가의 영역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사기인가, 사기인가 아닌가를 판단하는 건 그냥 상식적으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어, 이거 좀 이상한데? 아, 이거 이상한 게 자꾸 반복되는데 싶으면 투자를 거기서 딱 멈추셔야 돼요. 오늘 말씀드렸던 패턴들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금융기관에서 일반적으로 거래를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 직원이 자기 신분증을 우리한테 제공해 주나요? 아니면 막 가족사진 있는 개인 카톡으로 우리한테 연락을 하나요? 증권사 직원, 직원을 사칭하는 경우도 보면 해당 증권사에 문의를 해보시면 돼요. 전화해서 이런 직원이 존재하는지, 내가 지금 사기 피해를 입고 있어서 그러니까 존재하는지만 확인을 좀 해달라라고 하면 그거 확인해 줍니다. 그리고 고소장을 작성할 때 논리정연하게 이게 왜 사기인지 써나가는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문가의 영역이지만 사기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건 상식과 직관에 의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딱 보고 이상하다 싶으시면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혹시 그래도 진짜 잘 모르겠다 그러면 전문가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돼요. 저희 포유에서 관련 사건들을 처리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고소장 접수부터 시작해서 여러분의 피해 회복을 위한 노력 계속하고 있고요. 그리고 피해 예방을 위해서도 투자 전에 이게 사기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부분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사례와 같은 전화를 받고서 사기 피해 입으신 분들, 그리고 사기 피해를 입은 건 아닌데 이런 유사한 전화를 받고 뭔가 좀 의심스럽다, 약간 미심쩍은 게 있다 싶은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언제든지 저희 포유 법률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그런 판단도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피해 예방 그리고 피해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언제든 저희 사무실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